SG워너비 출신의 가수 이석훈이 지난 이십이일 나라의 부름을 받고 의정부 삼공육 보충대로 입대했습니다. 모자를 푹 눌러쓴 채 팬들 앞에 모습을 보인 이석훈. 이내 모자를 벗고 짧게 자른 머리를 공개한 그는 쑥스러운 듯 머리를 쓰다듬었는데요. 아직은 거수경례마저 어색해 보이죠?
충성.
모든 군인들이 그러하듯 연예인도 군인이 되는 순간 열광하게 된다는 걸그룹. 이제 막 군인이 되려는 이석훈 역시 예외는 아니었는데요.
아까 허각씨가 문자가 왔는데요.
네.
에이핑크랑 같이 오겠다고.
에이핑크랑
예. 그래서 그냥 짧게 고맙다라고만 보냈어요.
입대를 앞두고도 전혀 긴장한 티가 나지 않는 이 남자. 초코 과자를 먹는 여유까지 보여주었는데요. 아마도 이미 복무 중인 SG워너비 김용준의 조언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.
그러니까 뭐 이래저래 많이 알려줬어요, 용준이가.
어떤, 어떤 거를요?
예. 뭐 이렇게 가면 뭐 너가 나이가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하진 않을 것이다, 뭐 이런 거부터 뭐 이래저래 많이 가르쳐 줬는데요.
네.
그것도 이제 들어가 봐야죠. 예.
하지만 추위만큼은 걱정된다는 이석훈은 마지막으로 팬들에게 인사를 전했는데요.
이렇게 취재도 와주시고요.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훈련 잘 받고요. 군생활 잘하고 돌아오겠습니다. 그때까지 잘 지내셨으면 좋겠어요. 고맙습니다.
많은 팬들의 응원 속에 입대한 이석훈은 오 주간의 기초군사훈련을 거쳐 현역으로 복무할 예정입니다.